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 년 우리나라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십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 인 가구 비율은 무려 삼십삼 점 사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우리나라 총 가구 수가 이천백사십사만 팔천사백육십삼 가구인데 일 인 가구가 칠백십육만 오천칠백팔십팔 가구라는 겁니다. 이렇게 일 인 가구가 많다 보니 이전에 식품도 일 인 가구에 맞춰 소량으로 파는 경우가 늘고 반찬도 해서 먹는 경우보다 사서 먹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이처럼 홀로 사는 세대가 느는 것을 억지로 막을 수는 없겠죠. 한국 사회가 점점 서구화되면서 이제는 오히려 서구보다도 더 비혼율이 많아지고 이혼율도 높아지며 출산율은 낮은 상황이 되다 보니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고독사를 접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오십 대 남성이 죽은 지 두 달이 지나서야 발견됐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물론 혼자 살고 싶어서 혼자 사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상황이 그렇다 보니 피치 못해서 혼자 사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그러나 사람은 결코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과 정을 나누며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사랑도 하고 미워도 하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함께 의지하고 도움을 주고받으며 살 때 그나마 인생이 좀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솔로몬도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이처럼 말씀하죠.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에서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더 낫다는 겁니다. 둘이 함께 할 때 한 사람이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기자 역시 이처럼 노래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런 여러분, 홀로 살든 가족과 함께 살든 저는 여러분에게 마음을 함께 나누고 함께 붙들어주고 일으켜주는 누군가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몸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함께하는 사람, 그래서 서로에게 위로와 사랑을 나눠주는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아내와 남편이 되십시오. 그런 형제와 자매, 남매가 되십시오. 그런 교우들 되십시오. 서로에게 소중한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얼마 전 우리 교회 여집사님들의 어머니가 천국을 가셨습니다. 오랫동안 숙환으로 힘들던 차에 그래도 하느님께서 자녀들에게 효도할 시간을 주셨다가 때어, 때가 되어 천국으로 부르셨습니다. 마침 사회들도 우리 교회 장로님과 안수사님이라 교회장으로 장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가서 보니 아무리 구십 세가 넘어 사셨다 하셔도 어머니 가셨으니 가족들의 비통함과 안타까움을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육남매의 모든 가족이 다 예수님을 믿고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 위로하는 것이었죠. 비록 어머니 집사님은 천국 가셨지만 그런 자녀들을 보면서 천국에서도 대견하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형제가 많으니 큰일을 당할 때 서로에게 힘이 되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장례 일정이 주말이요 주일임에도 많은 성도들이 함께 애도하는 것을 보면서 새삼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성도가 삼겹줄과 같이 하나로 뭉쳐 주님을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되어가는 우리 교회를 사랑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주시니 고맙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든 가정이, 모든 교우들이 서로 힘이 되고 위로가 되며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